오늘은 AT 마드리드 대 레알 마드리드의 마드리드 더비입니다. 마드리드 더비인데 또 저희가 질 순 없지 않겠습니까? <laughs> 오늘 원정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겨줬으면 좋겠는 마음. 이번 경기에서는 Kylian Mbappe가 출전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왼다리 대퇴 이두근 부상이에요. 3주 결장 예상이고요. 그리고 안첼로티 감독님 인터뷰에서 볼 점 4가지 있는데요. 저희가 옐로우 카드를 많이 받았잖아요. 우리가 카드가 많은 걸 알고 있고 이런 걸 피하기 위해서는 어쨌든 우리가 접촉을 최대한 자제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셨고요. 그리고 카마빙가 선발은 가능합니다. 근데 그 친구 이제 컨디션이나 가능성에 따라 90분을 뛸 수도 있고 0분을 뛸 수도 있는 거다 말씀하셨고요. 그리고 세 번째, Mbappe가 없는 이슈. Mbappe가 부상이라서 경기에 빠졌지만 우리는 작년에 Mbappe 없이 경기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AT 마드리드와 더비, 작년에 실수를 피해야 하고요. 수비적으로 향상된 것을 보여줘야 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일단 AT 마드리드랑 레알 마드리드의 상대 전적이 그렇게 저희가 좋지는 않아요. 최근 5경기 1승 2무 2패입니다. 일단은 저희의 그 무패 기록을 이어나가려면 일단 지는 건 안 됩니다. 레알은 승점이 17점이고 Atletico Madrid가 지금 15점입니다. 이번 경기를 지면 지금 순위가 바뀌어요. 경기 시작했습니다. 왜? 옐로 카드? 모드리치? 아니 근데 이거는 움찔했는데 멈췄는데, 우리 옐로카드 조심해야 되는데. 전반전 왜 이렇게 뭐 할 게 없지? 반응해줄 게 없는데요, 전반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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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아니, 뭐하니, 뭐하니, 뭐하니. 아이고, 수명이 줄어든다. 야, 더비전 질 거야? 전반전 왜 이렇게 시간 빨리 가지? 지금 뭔가 긴장감은 있는데 이럴탈 장면까지는 아직 없네요. 오, 열렸다! 넘어졌다! 아니야?
Nope.
아, 패스. 야, 한 방에 뚫렸다. 야, 미친. 야, 휴! 오, 추가 시간 없이 끝났어요. 전반전 종료. 아니, 뭐 장면이 없는데요, 여러분? 안 내주려고 이 악물고 <laughs> 버티는 느낌이 엄청 강한 전반전이었습니다. 역시 마드리드 더비다. 후반전에 돌아오겠습니다. 자, 후반전 시작했습니다. 오! 안 돼! 아니, 왜 이래, 얘들아. 아, 원정이라 그런가? 정신을 못 차리네. 나 이거 끝나고 과제해야 된단 말이야. 쭉 깨어있어야 되는데 진짜 우울하게 할래? 원래 월요일 경기는 이겨야 되는 거야, 얘들아. 아, 책님! 오늘은 마드리드 더비 원정 경기 이길 수 있나요? 제발, 제발. 적당히 할 줄도 알아야 한다? 뭔 소리야! 아, 재수없게. 적당히 할 줄도 알아야 된다고? 진단 소린가? 무패 기록 깨지는 건 좀 그렇고 비기는 것까지는 오케이. 원정이니까. 아, 지는 건 진짜 안 돼. 골! 골! 아야. 골 아니야? 골이지. 여러분, 밀리탕 시즌 첫 골입니다. 우리는 수비도 골을 넣는다 이 말이야. 어? 아, 진짜 잘 넣었다. 아, 좋다. 원정에서 선제골? 이거지. 그럼 적당히 할 줄 알아야 한다는 건 설마? 우리가 이기니까 너네 적당히 해라 이 소린가? 아, 원정에서 3점을 가져간다? 그럼 바르샤를... 어허, 이물질. 지금 이거 나중에 처벌 받을 거예요. 막 뭘 던지고 그러면 안 되지. 아무리 화가 나고 마음에 안 들어도 선수들 다치게 할 수 있는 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아, 저거는 비매너지. 아, 지금 이게 뭐 하는 거야. 오, AT 마드리드 비매너. 오, 경기 중단됐다. 아, 이렇게까지 한다고? 아, 그래도 한 20분 남았는데 왜 이렇게 뭘 던져? 쓰레기 봉투도 던졌어? 와, 더비는 정말 항상 만만치 않은 것 같네요. 몇 명 때문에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두 팀 다 다음 경기가 원정이에요. 그래서 체력적으로 되게 힘들 텐데 경기가 delay 되면 좋을 게 없겠죠. 자, 진정하고 다들. 오, hey hey hey! 진정해, 진정해, 친구들. 뭐해? 야, 왜 싸워? 비니시우스. 야!
야, 이거 카드 안 줘? 이거 밀었잖아. 비니를 밀었는데 지금. 근데 비니야 싸우지 마! 비니야 싸우지 마봐! 좋아. 만들어냈어. 아우, 근데 비니야 좋은데 열정은 좋아. 근데 말을 좀 예쁘게 하자. 너 잘못하면 카드 먹는다, 비니야. 코너킥. 아, 좋았는데. 아, 아쉽다. 아무도 없었네. 아, 집중해야 돼요. 저런 데서 실수 나오는 거 별로 좋지 않아요. 집중이 좀 안 될 만하기는 해요, 지금. 중간에 경기 중단도 있었고. 왜 아파? 아, 발베르데 쥐났어? 떨어질 때 좀, 아팠나 보다. 괜찮나? 다치면 안 된다. 얘들아, 제발 다치지 마. 아, 우리도 슬슬 교체를 해줘야 되지 않을까요? 왜 교체를 안 해요? 감독님, 아직이에요? 아, 왜 자꾸 시계만 보세요? 뭐 있어요, 시계? 위험하다. 안 돼! 오, 그렇다! 자, 루카스 바스케스 교체 대기합니다. 오늘 이렇게 크게 막 놀라거나 그럴 장면은 없기는 한데 굉장히 팽팽하네요. 역시 리그 2위 팀, 3위 팀 답습니다. 자, 저희 엔드릭도 교체가 될 것 같거든요. 비니시우스를 빼네요. 빼주는 게 괜찮은 판단인 것 같습니다. 어이구, 카메라맨 괜찮아? 오, 야, 카메라 비싼 거다, 드리가. 아, 물론 네 몸값이 더 비싸긴 해. <laughs> 아, 나도 모르게 카메라 걱정을 했는데. <laughs> 오케이. 역습이다. 드리가! 드리가! 엔드릭? 엔드릭? 와! 아쉽다. 헉! 프리킥이야? 프리킥 저기 너무 위험한데 어떡하지? 자, 호드리고 나가고 프랑가르시아 들어갑니다. 오! 오, 다행이다. 8분밖에 안 주네, 추가 시간? 왔다 갔다 한 두 번만으로 끝내자, 그냥. 아, 패스미스가. 아, 패스미스가 지금 역습까지 이어졌거든요. 아, 이건 별로 좋지 않아요. 이건 별로 좋지 않아요. 좋지 않아요. 오케이, 그렇다. 오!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나가, 나가, 빨리 갖고 나가. 오, 아, 야, 너무 위험하다. 좀 빨리, 공 빨리 치워봐. 오, 위험하다. 야, 야, 야! 아, 제발 옵사이드여라. 아, 제발. 아, 제발. 그냥 좋게 끝내.
아, 뭐해! 진짜 마지막에 다 버텨놓고. 아, 추가 시간 8분밖에 안 되는데 그걸. 아, 나 새벽에 뭐하냐. 아, 이게 온사이드야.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오까야, 오까. 오! 이건 줘야지. 오, 레드다. 컷! 오! 머리 부상, 머리 부상. 오, 아, 야, 세게 부딪히긴 했다. 이거는 추아메니보다 저 친구가 더 아플 것 같은데. 오, 야, 너무 머리다. 뭐야, 경기 끝났어? 경기 종료. 글쎄요, 크게 설명할 만한 내용은 그렇게 많지 않은 경기였던 것 같고요. 대신에 이제 마드리드 더비라는 기대되는 경기였는데 전반전은 둘 다 약간 팽팽하다 이런 느낌이 제일 강했고요. 그거 외에는 딱히 이렇다 할 만한 장면은 없었어요. 그리고 나서 후반전에 이제 좀 더 레알 마드리드가 풀리기 시작했는데 그러면서 저희 밀리탕이 골을 넣게 되었죠. 아, 중간에 경기 중단이 돼가지고 AT 마드리드 팬분들이 이제 경기장 안으로 물건이나 뭐 쓰레기 같은 걸 많이 던지셨어요. 아, 그리고 다 버텼는데 마지막 추가 시간에 골이 먹혔거든요. 아, 이거 수비 자원 숫자를 늘렸는데도 막판에 실점을 한 거. 아, 그건 정말 너무 허무하게 실점했거든요. 저걸 못 막았다는 게 좀 열받는 포인트고요. 아, 근데 이게 무승부로 끝나네. 아, 그래서 아까, 뭐 적당히 해라, 뭐 그 소리가 그건가 봐요. 점유율이 51대 49예요. 그리고 패스 성공률도 87대 88이고요. 코너킥 각각 5개, 파울 각각 11개, 슈팅 각각 12개, 유효 슈팅 각각 4개. 와. <laughs> 역시 마드리드 더비는 팽팽하네요. 그래도 지진 않았고 무패 기록 꾸준히 가져가고요. 승점 1점 가져갑니다. 부상 이슈만 없으면 저희 다음 경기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망했어. 안 돼. 안 돼. 와, 씨. 아, 씨. 아니. 아. 아. 아.